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저번에 펄어비스도 그 녹음했었고, 엔씨소프트 어제 나왔는데 실적 좋았던 것 같고, 오늘 카카오게임즈는 좀 투자 의견이 홀드였었는데 오늘 buy로 올렸는데, 하여튼 차분히 들어봅시다.
네네. 네네.
엔씨소프트는 워낙 좀 대장주 중에 하나니까 한번.
네. 펄어비스는 뭐 원래 그 기본적으로 좋게 보는데 붉은 사막 기대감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또 뭐 그 컴투스의 서머너즈 백년 전쟁이 중국 판호를 받다 보니까 한국 업체들 중에서 중국의 판호 분위기만 좋아지면 뭔가 판호가 나와서 중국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업체도 대표적으로 거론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펄어비스가 주가들이 좀 좋았고요. 근데 사실 뭐 판호 기대감보다는 그 붉은 사막 신작 기대감이 더 큰 거죠. 근데 그게 1년 뒤에 나오다 보니까 조금 시차가 있어서 홀드 하다가 최근 뭐 시장의 어떤 변화된 분위기를 감안을 해서 뭐 그 붉은 사막 추정을 좀 디테일하게 해서 이제 의견을 올린 바가 있었고요. 그래서 우리 방송에서 그 부분을 함께 논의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공식적으로 그 의견을 올렸었고요. 엔씨소프트가 엊그제 이제 실적 발표를 하고 어제 나온 자료인데요. 크게 엔씨소프트는 단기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4분기 실적은 근본적으로 숨고르기 시기로 예측되고 있었는데 어쨌든 발표하고 지났다. 그리고 블레이드 앤 소울 2를 비롯한 어떤 신작 모멘텀이 눈앞에 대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그렇고요. 그리고 이 주식이 뭐 너무 단기적인 모멘텀만 있고 장기적으로 없느냐? 그게 아니죠. 또 올해 말에 아이온2도 있고 그 밖에 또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또 몇 가지 그동안 이야기하지 않았던 새로운 내용들도 좀 있었고요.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4분기 실적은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QOQ로는 확실한 숨고르기였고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예상되었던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원래 이제 4분기 론칭하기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블레이드 앤 소울 2 한국이나 또 리니지 2M 일본 대만 등이 지난 3분기 실적 발표할 무렵에 공식적으로 이제 일정이 조정이 되었었기 때문에 신작은 뒤로 밀렸는데 기존 게임들이 아무리 잘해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보면 좀 자연 감소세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4분기에는 이런저런 인센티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인센티브 등 좀 비용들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숨을 고를 거로 이제 예상을 했는데 결과를 열어보니 한때 형성된 컨센보다는 그 일회성 비용 등을 감안해 가지고 제가 프리뷰에서 조정을 좀 해두었었는데요. 그 제 프리뷰 자료에서 조정해둔 숫자 대비로서는 매출은 뭐 부합이라 할 정도로 조금 더 좋게 나왔고요. 영업이익도 조금 더 좋게 나왔고요. 시장 컨센 대비로는 매출은 조금 더 좋게 나왔는데 영업이익은 조금 더 안 좋게 나왔지만은 저희 업종 내에서는 이 정도는 뭐 그냥 추정 오차이고 전반적으로는 최근에 조정되어 있는 공식 컨센 대비로는 부합하는 수준이 나왔습니다.
뭐 구체적으로는 PC게임 아이온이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날 그 클래식 서버를 론칭했는데, 요게 어느 정도 그 효과를 예상은 했지만 그 효과가 예상을 훨씬 뛰어넘으면서 일단 아이온 매출이 예상치를 대폭 초과했고요. 다만 전체 게임 매출 규모가 뭐 우리 모바일 게임 대장주들에 비해서는 기여도가 작기 때문에 이 단일 게임으로서는 100% 이상의 엄청난 QOQ 반등을 일궜지만은 전체 아주 큰 기여는 아닙니다. 어쨌든 예상보다 좋게 나왔고요. 더 중요한 건 리니지 2M인데, 리니지 2M도 그 출시 1주년 프로모션을 해서 어느 정도 효과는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만 원래 하향 셋업을 제법 해야 될 것이 출시 1주년 기념 그 프로모션을 하면서 그 하향 셋업의 강도를 조금 완화하면서 조금 QOQ로 빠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소폭 반등을 해서 어쨌든 출시 1주년 이벤트가 예상보다 좀 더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조정해 놓은 제 추정치 대비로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조금 더 좋게 나왔고요. 전체적으로는 예상했던 대로 숨고르기였고요. 자, 일단 실적 발표는 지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 봐야 될 것은 블소2 한국을 위시한 몇 개 이제 신작 일정인데요. 참고로 블레이드 앤 소울 2 한국 론칭은 원래는 한때는 작년 연말 정도로 보고 있었다가 그게 이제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코로나19에 의한 어떤 행정적 문제 등으로 좀 연기된다라는 이게 소통이 되면서 쭉 조정을 받다가 작년 3분기 실적 발표할 때 이제 공식적으로 원래 1분기로 연기가 됐었잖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지금 뭐 약 한 1개월 정도는 사실 연기되는 것, 추가 연기되는 걸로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2월 9일, 2월 9일이면 오늘이죠. 오늘 그 블레이드 앤 소울 2가 사전 예약에 돌입을 하는데 컨퍼런스 콜에서 회사가 말을 했고, 뭐 원래 또 패턴이 그러하기도 하고 한 70일 내지 80일 정도 사전 예약 기간을 감안한다 했으니 사실상 4월 정도가 유력해 보이잖아요. 4월 하순 정도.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원래 작년 말이었다가 원래 1분기로 지난 3분기 실적 발표 때 조정되었던 것이 이번 실적 발표할 때 다시 또 살짝 한 달 정도 4월 하순 정도 조정된 것인데, 확실히 예년 같았으면은 모든 이유 불문하고 그저 일정 연기라는 또 프레임만 가지고도 또 약간 노이즈 정세가 있었을 텐데, 어제 그 실적 발표 이튿날 어제 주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지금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의 한 달 정도의 기술적 조정이다 보니까 그 어떤 뭐 일정 연기에 따른 노이즈는 작동하고 있지 않은 것 같고요. 오히려 어쨌든 저쨌든 눈앞에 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리니지 2M 일본 대만은 1월 8일 사전 예약에 들어갔었고요. 마찬가지로 한 7, 80일 정도 감안하면 요건 한 3월 하순 정도. 즉 리니지 2M 일본 대만이 3월 하순 정도, 그리고 한 달 뒤 정도인 4월 하순에 블레이드 앤 소울 2 한국에 론칭될 거고요. 또 하나 그 약간 복고풍 게임의 그 트릭스댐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 요거는 지난 10월 말에 이미 사전예약이 들어가지고 꽤나 오랫동안 지금 사전예약을 하고 있는데, 원래 사실 트릭스터 M은 뭐 NC가 이런 것도 하는구나 정도로 그렇게 시장 기대감이 있는 게임은 아니고 하긴 하는구나 정도로 알고 있던 게임인데, 이게 뭐 사전 예약의 지표가 모든 걸 대변하지, 히트 수준을 대변하진 않지만 막상 사전 예약하면서 사전 예약 분위기가 일단은 너무 좋다 보니까 이게 일주일 만에 200만 돌파했고 얼마 전 1월 초 기준으로 한 300만 정도 돌파했고 지금은 좀 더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측에서도 아예 실적 발표에서 뭐 옛날 같으면 언급도 안 하고 넘어갔을 게임인데, 이게 사전 예약 분위기는 일단 좋다라고 살짝 언급하는 등 약간의 이제 기대감이 올라와 있기는 한, 그러나 너무 뭐 이 게임이 엄청 대박이 날 거로 미리 기대할 필요는 없는, 요약하면 크게 세 가지 당면한 일정 중에서 단연 압도적인 어떤 기대 일정은 4월 정도로 예상되는 블레이드 앤 소울 2 한국이고요. 그 다음이 꽤 짭짤한 일정으로 예상되는 게 리니지 2M 일본 대만이고요. 막 트릭스터 M은 일단 이런 것도 있는구나. 나중에 잘 되면 thank you고요. 그때 가서 보너스고 굳이 안 돼도 그뿐 정도로 가볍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은 지난 발표했고 뭐 프로야구 우승 보너스에 뭐 전사 인센티브에 등등등 비용을 일회성으로 쏟아부으면서 좀 숨을 골랐지만 이미 끝났고요. 그리고 약간 추가 연기는 됐지만 어쨌든 눈앞에 뭐 트릭스터 M, 리니지 2M 일본 대만, 그다음에 블레이드 앤 소울 한국 등이 있으니까 일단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란 것이고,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재밌는 이야기가 회사가 지금 꼭 MMORPG뿐만 아니라 그 포함한 다양한 장르로 콘솔 게임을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를 지금 개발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확정 일정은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 그중 일부는 올해 중에 쇼케이스를 통해 가지고 살짝 맛을 보여줄 수도 있고요. 내년쯤에는 콘솔 게임도 한 몇 개 정도는 론칭이 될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요거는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비교적 구체적으로 콘솔 게임 개발 및 쇼케이스 그리고 뭐 론칭 등 일정에 대한 신규 공개한 일정이거든요. 그리고 원래 회사 목표는 그 프로젝트 TL이라고 하는 그 PC 콘솔 뭐 모바일로 동시 개발하고 있는 게임 있잖아요. 요것도 목표는 일단 연내에, 그러니까 올해 말 정도에 일단 PC 플랫폼을 한국 시장에 론칭할 계획인데, 뭐 약간의 뭐 어떤 시간을 감안하더라도 늦어도 내년 한 상반기 정도에는 그 우리 맨날 모바일 모바일 하다가 최근에 갑자기 콘솔도 잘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PC 쪽, PC 콘솔 쪽 게임 중에 먼저 PC 플랫폼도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 론칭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저런 일정들은 그리고 올해 말에, 올해 연내 아이온2도 또 국내에 론칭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아이온2라든지 블레이드 2 등은 또 각각 한국에 먼저 론칭한 다음에 적정 기간 내에 1년 이내에 해외 시장도 또 권역별로 순차별로 론칭이 되는 거고, 그 지금까지 소통한 일정만으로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쭉 알려진 일정들이 국내에다가 그다음에 아시아, 북미, 유럽, 해외 권역별 순차 로테이션, 거기다 PC 프로젝트 TL에 내년 콘솔 감안하면 지금부터 뭐 한 2년 정도는 계속 특정 시차별로 일정들이 계속 가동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것도 회사가 공식적으로 소통한 일정만으로도, 그리고 아마 올해 말이나 뭐 내년 한 이맘때쯤 되면 또 그 시점에서 바라보는 또 그 후의 일정들을 계속 순차 로테이션하면서 또 공개하겠죠. 즉 이 회사는 너무 우리가 뭐 블레이드 소울 2, 2 하니까 당장 단기 신작 모멘텀에 막 방점을 찍고 무슨 치고 빠지는 어떤 트레이딩으로 접근하고 이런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일단은 단기적으로도 모멘텀이 강하게 있고, 그다음 중기 장기적으로도 쭉 안배되어 있고, 심지어 valuation도 약간 싼 구간에 있는 기본 일반 valuation으로, 거기다 동사의 이제 향후의 성장 잠재력, 신작 잠재력, 또 프리미엄을 감안하면은 많이 싸죠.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130만 원 목표 주가를 유지했고요. 계속 올해 상반기, 특히 올해 일단 단기적으로 신작 모멘텀을 기반으로 한 상반기 승부주로 꾸준히 이야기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당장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엔씨소프트가 가장 top pick인 거예요?
우선 대장주 중에서 일단 눈앞에 당면한 구체적인 모멘텀이 제일 인접해 있는 종목이라는 점에서 좀 직접적인 모멘텀이 직접성이 있는,
엔씨소프트는 Buy-Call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네.
그렇습니다. Buy call입니다.
예, 오케이. 봅시다. 엔씨소프트 워낙 성 팀장이 잘 추적해온 회사여서 일단 일정으로 보면은 지금이 딱 좋은 타이밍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일단 3월 안에 두 개가 일정이 가동되고 한 달 뒤 4월에 제일 큰 일정이 또 가동되니까요.
그다음에 카카오게임즈.
자, 카카오게임즈.
이건 좀 안 좋게 얘기했던 기업에서 그러니까 좀
안 좋게 얘기한 게 아니고요. 회사는 뭐 대한민국 최고의 게임 회사 중에 하나고 1부터 C까지 다 좋은데, 다만 valuation 차원에서 들어올 때 일단 워낙 비싸게 들어온 데다가 100% 치고 막 따상 치고 난리를 치다 보니까 일단 그 multiple 차원에서 조금 너무 높아서 답답하다는 거지, 안 좋은 게 아니고 되게 좋은 회사예요.
너무 비싸게 들어왔다. 오케이.
최고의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좀 이제 view를 달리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얼마 전에 제가 펄어비스를 제가 공식적으로 의견을 올린 거랑 비슷한 컨셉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년에 최근 한 2, 3년의 게임주를 바라보는 일반적인 어떤 감각, 일반적인 어떤 투자 패턴, 주가 패턴이라면 사실 지금 buy 부르기는 조금 타이트하긴 해요. 펄어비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언제 그죠? 1년 뒤에 나오는 신작 보고 지금 실적도 뭐 별로고 딱히 다른 모멘텀도 없는데 1년 뒤에 나오는 그 신작을 보고 지금부터 buy 한 적이 우리 게임도 있었나요? 그죠? 근데 최근에 펄어비스를 보면은 물론 그 펄어비스는 뭐 약간 그 뭐 판호 어쩌고 하는 중국 판호 어쩌고 하는 그것도 약간 양념으로 살짝 모멘텀이 되기도 했지만 궁극적으로 근본적으로 이제 붉은 사막에 대해서 시장이 accept를 한 거잖아요. 무려 1년 뒤에 일이긴 하지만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 게임즈도 지금 2020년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돼요. 그리고 동사가 상장한 것도 작년 9월이니까 작년 9월, 10월, 11월 그 무렵에 바라보는 2020년 실적으로 보면 그야말로 답 안 나왔고요. 이 저 자료를 보시는 분들은 저 뒤에 가보시면 제일 뒷페이지 그 표를 보시면 그 valuation 지표 중에서 PER를 보면 작년 실적 기준으로 보면은 50배가 넘으니까요.
3페이지,
그래서 그런데
몇 페이지죠? 아, 요건가요? 연간 실적 전망 여기?
아니 제일 마지막에 뭐 참조하시면 되고요.
아, 여기? 예.
그런데 문제는 그럼 해가 바뀌어서 올해 기준으로는 뭐 싸냐? 아닙니다. 올해 기준으로도 일단 비싸요. 올해 기준으로도. 그러나 이제 내년 기준으로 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최근 한 몇 년간의 일반적인 게임주에 대한 어떤 의견에 우리가 의견을 설정할 때의 패턴이라든지 주가 패턴으로 보면은 일러도 한참 이렇다고 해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코로나19를 계기로 뭐 언제가 다시 원래 패턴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시장 전체적으로도 조금 특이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각 업종마다 종목들이 그리고 뭐 펄어비스도 그랬고, 그래서 확실한 어떤 신작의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더 일찍 내년 어떤 실적으로 보고 valuation을 돌려서 buy 의견으로 올린 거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참고로 마찬가지로 카카오 게임즈도 4분기 실적은 일찌감치 제가 in-depth를 동원해서 이야기했지만 일찌감치 그거는 구조적으로 원래 숨고르기 타이밍이었어요. 왜냐하면 가디언 테일즈가 보통 게임이 여러분 보면 특이하죠. 보통 어느 게임 주고 간에 조금 그 신작들을 론칭할 때 보면은 대체로 보면 특정 분기에 빨라야 한 둘째 달 한 중간 정도이거나 대체로 특정 분기에 마지막 달 초순 아니면 한 초중순 심지어 하순 요렇게 많이 론칭하잖아요. 예를 들어 4분기다 그러면 12월에 주로 많이 론칭하 아니면 11월 중반 이후구나. 그렇게 해서 적당하게 매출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일평균 매출이 그 다음 분기에 많이 하향 셋업하지만 전체 영업일수가 3개월 fully 반영되면서 전체 매출을 확 증가하는 이런 패턴들을 많이 보였는데 카카오게임즈 가디언 테일즈는 3분기의 첫 달인 7월 달에 그냥 다 론칭을 해버렸죠. 그래서 지난 분기가 그냥 왕창 그냥 3개월 fully로 숫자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4분기는 그 가디언 테일즈 게임즈가 특별히 어떤 그 못났어가 아니라 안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의 패턴으로서 둘째 분기는 일평균 매출이 하향 셋업하는데 영업일수도 뭐 지난 분기나 이번 분기나 며칠 차이 안 나다 보니까 가디언 테일즈는 하향 셋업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지난 그 분기에 매출 비중이 워낙 컸던 것이 이렇게 하향 셋업을 하니까 거기다가 뭐 PC게임 엘리온이 신규 매출을 조금 기여를 하고 해도 전체적으로는 숨을 고를 수밖에 없었던 시기였던 것이죠. 뚜껑을 열어봤더니 뭐 예상대로였습니다. 일단 그 가디언 테일즈는 예상보다 조금 더 많이 빠졌고요. 그다음 PC게임 엘리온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좋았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뭐 좋아봐야 이게 모바일 게임 보통 빅 히트 게임들은 뭐 일평균 매출 첫 분기에 뭐 60억 적어도 40억 30억 아니면 옛날에 우리 뭐 검은 사막이나 블레이드 소울 레볼루션 같은 경우도 대부분 한 10억대 중반 이랬는데 모바일 게임, 그런 이제 모바일 게임이 시장 구조적으로 한국에서 특히 그 장르 그 MMO 장르에서 워낙 핫한 장르고 제일 그 시장이 커서 그런 거고요. 이 엘리온은 비록 MMO지만 PC다 보니까 일평균 3억이면 대단한 거지만 그래봐야 3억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엘리온이 예상보다 조금 더 좋게 나온 것이 동사의 지금 당장의 단기적인 valuation을 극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뭐 어쨌든 좋긴 좋았다 정도 참조만 하세요. 원래 엘리온이 회사가 그 스마일게이트 게임즈, 스마일게이트의 그 로스트 아크급으로 이야기했잖아요. 누적 한 800억 정도. 근데 스마일게이트가 첫 분기 1평균 매출 한 2억대 중후반 정도 찍고 쭉 하향 셋업에서 지금은 이제 1억 안 되죠. 연간으로 한 800억 정도 했는데 원래는 엘리온은 그 buy to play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는 무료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입장권을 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저항이 있어서 진성 유저 아니고 일반 유저는 저항이 있거든. 그래서 처음에 모객하는데 조금 어려움도 있고 그 기본 대신에 이제 길게가 롱 런으로 봤을 때는 진성 유저 중심으로 쭉 그 고ARPU로 끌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은 있겠지만 초기에 이제 그런 약간 저항이 있겠다 봤고, 특히 코로나19 분위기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PC방 영업의 한계가 있어서 오히려 첫 출발은 로스트 아크보다 좀 못하다고 보고 저는 일평균 매출 한 2억 정도로 잡았는데 사측에서는 일단 그 출시하고 1개월 동안에 판매액이 100억이었고요. 그 정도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4분기는 영업일수가 한 22일 정도니까 판매액이 한 80억 정도로 추산이 되고 이연 매출 감안하면 회계상 매출 인식은 막 대략 한 60억대 정도로서 일평균 한 3억 정도로서 제가 봤던 일평균 2억 정도보다는 우선 회계상 매출으로나 전체 판매액이 좋았다는 거죠. 그거 참조하고요. 대신에 이제 가디언 테일즈는 조금 더 안 좋다 보니까 전체 매출은 예상보다 조금 더 안 좋긴 했고요. 따라서 영업이익도 조금 더 안 좋긴 했지만 뭐 그거야 뭐 어차피 지난 4분기는 숨고르기로 보았던 것이니까. 자, 그보다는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제가 확인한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오늘 자료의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엘리온 글로벌하고 오딘하고 그 다음에 영원회귀 블랙 서바이벌입니다. 요게 이번 전망치 상향 및 내년 기준으로 목표 주가까지 상향하고 의견까지 상향한 근거가 되겠습니다. 우선 엘리온 글로벌. 아시다시피 엘리온은, PC 엘리온은 국내 시장보다는 회사가 일찌감치 여러 차례 걸쳐서 북미 유럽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을 훨씬 더 기대한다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죠. 근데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꽤 진한 칼라를 이야기했습니다. 우선 국내 시장 자체가 첫 분기 쭉 보니까 예상했던 대로 buy to play 방식에 대한 저항으로 초기 이용자 지표는 검은 사막과 비교했을 때 조금 딸리지만 그 다음에 ARPU라든지 인당 매출이죠. 그 다음에 retention 비율, 재방문율 등의 retention 비율은 훨씬 더 좋았다고 했거든요. 국내지만 그걸 등에 업고 해외 시장에서도 검은 사막 이상의 어떤 매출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랬거든요. 근데 검은 사막이 지금 북미 유럽은 올해 2월 25일부터는 동사가 하다가 이제 펄어비스가 직접 하면서 동사는 드랍을 하는데, 사실 작년부터는 한 1년 뒤인 이제 올해 2월 달에 동사 입장에서는 서비스 드랍을 앞두고 기존의 이연 매출을 쭉 이렇게 누적되어 있던 것을 빨리 이제 매출 처리하면서 이렇게 소진하면서 실제 판매액 대비 그 매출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갑자기 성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과도기적인 진짜 불꽃 성장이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1년 뒤에 이제 드랍을 하기 때문에 그동안 묵혀두었던 걸 막 매출화하는 거죠. 덕분에 그 매출이 막 성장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근데 그거 이전에 2019년까지 보면은 분기별 한 130, 40억 정도였거든요. 이거는 수수료 매출 기준으로 곱하기 한 3 정도 하면 총액 매출 기준으로 한 300억대 후반 정도가 어떻게 보면 현 시점에 검은 사막 북미 유럽의 매출 에너지인데, 이 이상을 하겠다는 말은 당연히 생각하면 최소한 분기 총액 매출로 400억 이상은 하겠다는 거잖아요. 일리가 있다고 보는데 제 나름대로 좀 보수적 감각으로 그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한 300억대 정도로 추정을 했는데, 이것도 제 기존 추정의 100억대 후반 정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상향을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 오딘은 이제서야 이제 회사도 이제 슬슬 색깔을 내면서 이게 기대 신작이고 여러 가지 그 북유럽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어떤 게임성과 그래픽 등이, 그리고 최근에 여러 그 지난번 지스타에서도 반응이 좋았고요. 회사 측에서도 조금 이제 기대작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상장 전에는 너무 엘리온 엘리온 하니까 엘리온이 동사 모든 게임 중에서 압도적인 최고의 기대 신작이라고 착각을 했잖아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래봐야 PC라 이거죠. 그거는 특히 한국에서의 어떤 PC 게임이기 때문에 PC 게임 카테고리 내에서는 최고의 어떤 히트를 쳐봐야 더군다나 동사 multiple이 뭐 싸게 들어온 것도 아닌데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오히려 애초에 작년 올해 여러 신작들 중에서는 일단 오딘이 최고의 기대 신작이 아니겠나 보고요. 왜냐? MMO인가 동시에 모바일이니까, 모바일 MMO니까. 다만 리니지 M이나 리니지 2M 같은 그 NC소프트의 기존 PC 블록버스터 IP 기반의 모바일 MMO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최근에 론칭해서 3위로 히트하고 있는 뭐 세븐나이츠 2라든지 넷마블에, 그리고 곧 론칭하는 컴투스의 서머너즈 백년전쟁이라, 서머너즈 백년전쟁은 또 이거 같은 경우는 MMO도 아니고 RTS니까. 그리고 연말에 론칭할 예정인 뭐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 이런 것들이 기존의 PC IP가 아니고 자체 뭐 턴제 IP를 가지고 만든 RPG다 보니까 최고의 기대 신작이지만 아주 아주 최상위 그 리니지 2M급, 뭐 아이온 2급, 벌써 2급은 아닌 적당한 상위 기대했던 수준이잖아요. 오딘도 어떻게 보면 그 정도 레벨로 쭉 이어왔는데, 그래서 저는 오딘을 최근 론칭한 웹젠의 R2M 정도 급으로 해서 첫 분기 한 6억대 정도를 추정했다가 제가 오늘 자리에서는 한 8억대 정도, 한국만 그렇게 좀 추정치를 좀 올렸고요. 오딘이 의외로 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겠나라고 회사 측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건데요. 동사 그 지분법 대상 자회사 중에 넵튠이 원래는 지분법 대상이 아닌데 작년 말 올해 초에 또 왕창 추가 지분 투자가 지금은 최대주주 한 30%, 32%인가요? 최대주주로 올라서면서 이제 그 지분법 대상이 된 넵튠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상장회사예요. 넵튠 작년에 주가 아마 더블 이상 났습니다. 작년 연간에. 뭐 그렇게 안 하는 업체가 있나마는, 자, 요 넵튠의 개발 자회사 중에 님블 뉴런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요 님블 뉴런이 개발한 게임 중에 영원회귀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 영원회귀 요거는 원래 그 2015년 10월 14일에 PC 버전으로, 아, 죄송합니다. PC 모바일 버전으로 먼저 론칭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상당히 올 한 6년 전에, 한 5년 전에. 근데 모바일 버전에서는 막 크게 히트 치지는 않았는데 요거를 그 유명 개발자들을 대거 투입해가지고 PC 버전으로, 그래서 그래픽과 게임성을 대폭 강화한 PC 버전으로 개발했고, 요 장르는 배틀 로얄과 배틀 아레나 장르인데 기본적으로 게임 LOL과 배틀그라운드를 좀 섞어놓은 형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게임이 일단은 작년 그 10월에 이 개발사 님블 뉴런이 얼리 액세스 개념의 론칭을 했어요. 본 론칭은 아니고 정식 론칭은 아니고 얼리 액세스. 그리고 지금 그 해외 쪽은 뭐 마케팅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요. 일부 랭킹전이나 이런 소규모 프로모션도 그나마 한국 유저 대상만 살짝살짝 하고 있는데, 해외 쪽에서 의외로 해외는 스팀 플랫폼으로 론칭했거든요. 해외 쪽에서 뭐 스트리머가 한 번씩 가다 방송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뭐 프로게이머라든지 BJ라든지 이런 쪽에서 어떤 호평을 받으면서 이게 초반에 동접이 한 5만 이상을 쭉 끌어당긴 겁니다. 참고로 이 장르의 한국 게임 중에서 초반에 이렇게 동접이 달린 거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후로 사실 두 번째 처음인 거죠. 그래서 꽤나 좀 기대가 되고 있고, 요 게임을 당분간은 그 얼리 액세스 테스트 론칭을 하면서 님블 뉴런이 계속 게임성을 강화할 거고요. 그리고 올해 3분기 한 7월 정도에 드디어 이제 카카오게임즈 동사가 공식 정식 론칭을 하면서 그때부터 대대적으로 마케팅을 할 예정인데, 지금 해외 반응을 봤을 때 특히 스팀 플랫폼에서 의외로 뭐 배틀그라운드까지는 아니어도 배틀그라운드의 한 반 정도만 해도 이게 어딥니까, 그죠? 더구나 이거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회사가 비교적 좀 색깔을 내고 좀 공식적으로 언급을 해서 그렇지, 그동안은 사실은 지금 뭐 카카오게임즈가 공식 TP를 내면서 지금 아직까지는 coverage 하고 있는데도 국내 하우스 중에서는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러니 이게 사실 뭐 모델에 그동안 반영이 안 됐을 거잖아요. 저만 하더라도. 근데 이번 이걸 계기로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보수적이랍시고 배틀그라운드보다는 훨씬 좀 덜한 정도로 하지만 하여튼 신규로 추정에 반영을 했어요. 자, 재밌는 건 뭡니까? 엘리온 글로벌도 올해 4분기, 오딘 한국 올해 2분기, 오딘 대만 올해 4분기, 영원회귀 올해 3분기. 제가 지금 언급하는 이런 재미있는 일정들이 다 올해 중에 가동이 되는 거죠. 근데 올해 1월 1일에 가동되는 건 아니고 어떤 거는 뭐 2분기 말, 어떤 거는 3분기, 어떤 거는 4분기 이러니까 올해는 부분적으로 이제 실적이 반영이 되고 이것들이 내년에 연간 풀리 반영되고 또 내년은 내년 또 새로운 일정들이 반영되다 보니까 실적은 작년 대비 올해도 성장하고 내년에도 성장하는데 올해 성장하는 정도만 가지고는 여전히 multiple이 한 40배 정도로 비싼데 내년 기준으로는 제법 답이 나온다. 제 자료를 들고 계신 분은 제 자료의 8페이지를 보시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카카오게임즈의 PER는 38.5배로 글로벌 피어 평균의 무려 45% 프리미엄을 받고 있고요. 제 목표 주가 기준으로도 2021년 기준입니다. 2021년 올해 실적 기준으로 제 목표 주가 기준으로도 그죠? 글로벌 피어 평균 목표 PER는 한 30배인데 제가 이제 목표 주가를 산출하기 위해서 48.7배인 셈이니까 올해 기준으로는 무려 61%의 프리미엄을 받고 있어서 이것저것 뭐 프리미엄을 다 감안하더라도 왠지 많이 좀 비싸 보이죠. 실제 비싸요. 올해 기준으로는. 근데 모든 에너지가 직결되는 내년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 주가 기준으로 오히려 한 0.6% 정도 디스카운트고요. 그 다음에 제 목표 주가 기준으로도 한 8.7% 정도 프리미엄을 붙였으니까 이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동사가 뭐 그 카카오 생태계 내에서의 어떤 IP 경쟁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개발과 퍼블리싱은 물론이고 또 channeling 플랫폼까지 쥐고 있다는 이런 부분들, 신사업 경쟁력 등등을 감안하면 카카오 글로벌 피어 대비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익 성장성 이런 걸 감안하면은 한 8% 10% 정도 프리미엄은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아 이건 뭐 너무 먼 이야기다. 올해 중에 좀 답답하다 싶으면 모르겠지만은 내년 이야기로 보면은 충분히 accept 할 수 있는 이런 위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밥 먹고 들었더니 막 듣기만 했어요. <laughs> 네, 하여튼 NC는 콜이고 카카오게임즈는 하여튼 뭐 길게 보면 좋다, 볼만하다, 뭐 이 정도로 요약하면 되나?
네, 카카오게임즈는 뭐 이게 시장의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은 최근의 시장 분위기라든지 이런 부분이면은 카카오게임즈도 시간이 지날수록 카카오게임즈의 강점과 또 그 valuation을 떠나서 원래 기대 일정들의 가동 등을 감안해서 조금 시장의 반응은 우호적으로 흘러갈 수 있지 않겠나 정도 보고요. 단순히 뭐 전략적으로 그냥 의견만 올린 게 아니라 buy call입니다. 이것도 카카오게임즈도 원래 뭐 계속 분할로 계속 매수에 들어가도 괜찮지 않겠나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마무리 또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엔씨소프트 Buy-Call로 이렇게 하고, 네, 함께 고민하시죠.
네. 고민하시죠.